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아이폰 포를 이용해서 모바일 인터넷을 즐길 수 있, 도록 사파리를 여러분들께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사파리란 그 용어가 좀 생소하긴 한데 어, 피씨에서 뭐 윈도우즈에서 인터넷 익스플로러라든지 뭐 구글 크롬이라든지 하는 일종의 모바일 인터넷 브라우저입니다. 더 쉽게 말씀드리자면 인터넷을 즐길 수 있는 어플리케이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사파리는 어, 아이폰 포에 기본적으로 제공되어 있습니다. 먼저 사파리 아이콘을 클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파리를 처음 실행하게 되면 이렇게 북마크가 나오게 되는데, 여기 중에서 한 곳을 클릭하게 되면 어, 사이트에 접속하게 됩니다. 먼저 사이트에 접속, 지금 이렇게 접속된 화면인데 어, 이 인터넷에 이렇게 연결하기 위해선 물론 음, 와이파이 설정이라든지 어, 쓰리지를 사용한다든지 두 가지 방법 중에 한 가지가 먼저 설정이 되어야겠습니다. 어, 와이파이 설정법은 이전 강의에 있으니 어, 참고하시도록 하시고, 지금 같은 경우에는 어, 와이파이를 잡아서 접속한 화면입니다. 어, 기본적으로 아이폰 포에서 제공하는 터치를 다 사용할 수 있고, 어, 이런 지금 같은 경우에는 네이버 모바일이라는 어, 모바일 페이지에 특화된 페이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포털들이 이런 모바일 페이지를 어, 따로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좀 더 가볍고 빠른 웹 브라우징을 즐길 수가 있습니다. 어, 사파리의 기본적인 어, 인터페이스에 대해서 설명드리자면 어, 제일 위쪽에 어, 이렇게 어, 주소 입력창이 있고, 그 다음에 검색창, 네, 빠른 검색을 할 수 있도록 하는 검색창, 그리고 아래에 뒤로 가기, 앞으로 가기, 그리고 여기에 어, 북마크에 추가한다든지 뭐 홈 화면에 아이콘을 추가한다든지 하는 메뉴가 있고, 네, 여기는 북마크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그 새 탭을 열 수 있는 음, 이런 기능이 있는데, 새로운 페이지를 열면은 어, 여기에 또 새로운 페이지를 열 수가 있습니다. 가령 여기에 다음을 열면 이쪽 화면에는 다음 모바일 페이지가 보이고, 다시 돌려서 선택하면 이렇게 멀티 브라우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어, 사파리에 대한 개념은 이렇고, 물론 이렇게 가로보기 어, 또는 세로보기가 지원됩니다. 모바일 페이지에 맞게 만들어진 이런 모바일 페이지에서는 뭐 확대를 하거나 뭐 축소를 하거나 할 필요 없이 지금 이 모바일 디바이스의 환경에 최적화되어 있기 때문에 뭐 따로 뭐 확대하거나 축소할 필요는 없지만, 만약에 피씨 버전을 접속하게 될 경우에는, 그러니까 모바일 페이지를 제공하지 않는 홈페이지에서는 어, 이렇게 풀 브라우징을 하게 되면 굉장히 글자의 가독성이 떨어집니다. 이럴 경우에는 어, 그 줌 아웃 기능을 이용해서 어, 페이지를 보거나 할 수 있습니다. 자, 쉽게 네이버 피씨에서 보는 네이버 화면입니다. 여기서 이렇게 확대해서 어, 글자를 본다거나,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이렇게 두 번 터치하게 되면은 어, 이 원하고자 하는 페이지에 어, 가장 최적화된 크기를 보여줍니다. 물론 이것은 다시 축소, 축소할 수 있고 원하는 부분을 확대해서 이동할 수도 있습니다. 이런 풀 브라우징 페이지에서는 뭐 멀티터치보다 이렇게 간단해서 간단하게 확대해서 보는 그런 기능을 더 자주 쓰고, 그리고 대부분의 포털들이 이런 모바일 페이지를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굳이 풀 브라우징을 이용하지 않아도 이렇게 쉽게 간편화된 메뉴를 볼 수 있습니다. 어, 북마크에 대해서 몇 가지 기능을 설명을 드릴 텐데, 아까 메뉴 아래쪽에 여기 북마크가 있는 걸 보여드렸습니다. 여기에 추가하고 삭제하는 걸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만약에 원하고자 하는 사이트가 있을 때, 뭐 지금 다음 같은 경우를 예로 들 때 아래 플러스 아이콘을 누르고 책갈피에 추가를 누르면 어, 사이트를 책갈피에 추가할 수 있습니다. 아, 이 다음은 미리 등록되어 있기 때문에 어, 이 확인을 누르게 되면은 책갈피에 이렇게 추가가 됩니다. 지금 같은 경우에는 미리 해놨기 때문에 두 개가 됐는데 원하는 사이트에 접속해서 이런 식으로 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플러스 아이콘을 누르면 홈 화면에 추가라는 게 있는데, 이게 상당히 많이 쓰이는 기능임에도 불구하고 잘 모르신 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이 홈 화면에 추가를 누르게 되면 말 그대로 홈 스크린에 이 다음이라는 아이콘을 추가하게 되는데, 이름을 적고 추가 아이콘을 누르면 이렇게 배경화면에 아이콘이 추가되고, 누르면 언제든지 이 페이지로 이동하게 됩니다. 어, 저 같은 경우에는 그 아이앱 카페를 이런 식으로 등록해서 사용하는데, 어, 제가 지금 빠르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앱 접속한 다음에 지금 같은 경우에는 아이앱 피씨 버전입니다. 물론 모바일 버전도 따로 있습니다. 피씨 버전을 로드한 다음에 플러스 버튼을 누르고 홈 화면에 추가, 어, 이렇게 이름을 적고 확인 누르면 네, 이렇게 홈 화면에 아이콘이 추가되고 언제든지 쉽게 사파리를 열어서 볼 수 있습니다.
어, 이번, 어, 이 정도 설명드리면 기본적으로 사파리에서 사용할 수 있는 기능들을 다 설명드린 것 같고요. 뭐 추가적으로 뭐 여기에 뭐 링크를 메일로 보내기 뭐 이런 부분은 음, 뭐 제가 설명드리지 않아도 쉽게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이렇게 탭을 열어서 탭을 이렇게 닫아주면, 예, 탭 열고 닫는 건 뭐 이런 식으로 하면 되고, 뭐 북마크에서 언제든지 설정한다거나 어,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간혹 이제 북마크에 이렇게 추가된 것들을 삭제하실 때가 있는데, 편집을 눌러서 이렇게 삭제 누르셔도 되고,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어, 여기 해당되는 삭제하고자 하는 그 항목에서 이렇게 오른쪽을 밀어주면 삭제가 버튼이 뜹니다. 이렇게 눌러주면 사라지게 됩니다. 이상 오늘은 어, 아이폰 사에서 기본적으로 제공하는 사파리에 대해서 알아봤고, 어, 다음 시간에는 어, 아이폰 사를 아이튠즈에 동기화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